음, 진짜 엄청 쫀득해요. 일단 그릭 요거트랑 안에가 너무 너무 달. 음.
길일에 맞추란 말이다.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, 폐하. 폐하, 우선 주변을 물리시고 더 말씀하시지요.
음. 흑임자보다 이게 더 맛있어요.
추억들은 지워버려요. 끝내 못할 인연 여기서 멈춰둬요. 그리워.
전 혼자가 아니니까.
하트 하트 하트. 너무 맛있어 보이네. 찍을 걸 그랬나? 일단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원래 닭가슴살 갈아서 잘 먹잖아요. 근데 대파를 이렇게 갈면 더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대파랑 아예 처음부터 같이 갈아서 이렇게 색깔이 좀 초록초록하게 나왔고요. 위에는 그 남았던 토마토 소스, 그리고 또 위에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그 사 프로마주 뿌띠 구르망 치즈가 있어요. 그거랑 그리고 비건 마요네즈 조금 둘렀고요. 위에 파슬리로 마무리했습니다. 지금 얘는 제가 오늘 먹을 냉동 닭가슴살을 해동시키는 중이고, 학교 갔다 오면 어련히 알아서 다 녹아있겠죠?
음.
아까 누구랑 얘기했어?
음.
누구? 아니, 딸이랑 같이 왔어. 왜 그래?
너 남친이. 아니 아니 럭셔리 그런 거 아니고.
네, 여러분, 전 이제 학교에 다 다녀왔고 오늘 봉선탈춤 수업이 조금 일찍 끝나가지고 평소보다 좀 일찍 도착했어요. 기쁘네요. 지금 배가 고픈데 좀 쉬어야 돼가지고 지금 체력이 너무 <laughs> 후달려서 제가 만든 이거 치즈 타르트를 먹을 거예요. 제가 그냥 막 만들었는데 생각보다 되게 맛있게 잘 나왔어요. 이게 통밀 시트에 시나몬 가루랑 당근이랑 코코넛 오일 넣고 믹서에 갈아서 타르트지를 만들고 위에는 크림치즈에 계란 하나 그리고 바나나 두 개를 갈아가지고 만들었는데 진짜 맛있어요. 음. 음. 전 이거 먹으면서 또 연애의 참견 볼 거예요. 어? 잉? 음! 음! 맛있어!
그런데 대뜸?
아, 고기 잘 굽는 게 그렇게 뿌듯해? 아, 쪽팔리게 왜 이래?
어?
미친 거 아니야?
왜 짜증을 내?
야, 너 못 알아먹으니까 말해주는데 내가 너 백... 내 친구들 앞에서 고기 굽고 테이블 닦아주고 너... 너 나 창피하게 만들고 싶었냐? 어휴.
Ten minute dance out. Let's get into it with a hip roll. Here we go in five, six.